하이드라진이 산소와 반응해서 연소되는 반응입니다. 일단 여기 계수가 나와, 나와 있기 때문에 계수를 구할 필요는 없고, 일단 반응물이 더 작은 값을 나타내는 거, 질량은 보존돼서 일정하고요. 왜 질량이 보존돼서 일정하냐면 원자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이야. 그래서 기역과 니은 틀렸고 정답은 이 번 될 거고요. 분자수는 개수에 비례하는데 이였고 삼이니까 당연히 분자수 줄어들겠죠. 아, 분자수는 늘어나겠죠. 반응물이 더 작겠지. 그래서 이 번 정답. 그 다음에 하이드라진 백육십 그램이면 오 몰이죠. 분자량이 삼십이니까. 그럼 개수비가 하이드라진과 물이 개수비가 일 대 이야. 근데 몰이 오 몰이니까 십 몰 되겠죠. 분자량 십팔 곱해주면은 질량은 백팔십, 정답 이 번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하이드라진 백육십 그램은 오 몰입니다. 오 몰이면 질소는 하이드라진과 질소의 개수는 똑같아. 일 대 일입니다. 그럼 몰수는 오랑 오겠지. 그래서 질소가 오 몰이니까 일 몰의 부피 이십이 점 사를 곱해주면은 백십이 리터. 정답 이 번이죠.